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바로 핏인데요. 같은 키 같은 몸무게를 가지고 있어도 이상하게 핏을 잘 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옷을 입어도 어색한 사람이 있죠. 오늘은 그 미묘한 차이를 만드는 수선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주변에 평소 그냥 이렇게 옷을 입고 다니거나 그냥 접어 올려서 이렇게 입고 다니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끔 저랑 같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유튜브 보고 옷을 샀는데 팔이 너무 길다, 바지도 기장이 너무 길다, 수선 안 할 수 있는 옷은 없냐, 종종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쉽게도 키가 작거나 팔이 짧거나 다리가 짧거나 허벅지에 비해 허리가 얇은 편이라면 무조건 수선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중에 나오고 있는 옷들은 표준 체형에 맞춰 제작된 기성품이기 때문이에요. 디자이너가 생각하는 표준 체형에 맞춰 옷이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모델에게 입혔을 때는 당연히 예쁘게 나오겠지만 표준 체형이 아닌 분들이 입게 되면 아빠 옷을 뺏어 입은 것 마냥 좋은 핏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핏 좋다고 소문난 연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소매 기장을 수선 안하고 그냥 입거나 대충 접어 올리면 되겠지 하고 입으면 짧은 팔이 더욱 부각되기 마련이거든요. 수선 없이 옷을 원 없이 입을 수 있는 체형이면 얼마나 좋겠냐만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특히 저희 같은 키작남들은 수선까지 꼭 해줘야 땅딸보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키가 작지만 옷을 잘 입기로 유명한 패션 디렉터 니구스타님이 옷을 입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가 옷을 몸에 맞춰 입기라고 하는데요. 니구스타님은 GQ와의 인터뷰에서 아무리 값비싼 명품을 입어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저렴하게 보인다, 즉 멋있게 보일 수 없다. 반대로 저렴한 옷을 입어도 내 몸에 딱 맞는 옷을 입는다면 그 자체로 멋있어 보일 수 있다 라는 패션 명언을 남기기도 했죠. 키가 작은 셀럽들이 옷을 잘 입는 이유는 당연히 전부 다 스타일리스트가 체형에 맞게 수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요즘 올드머니 패션, tailoring이 떠오르면서 다시금 로고가 없고 깔끔한 패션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옷을 미니멀하게 입으면 입을수록 핏을 어떻게 빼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물론 저도 자주 소개하는 브랜드 지플리시, 커스텀어클락, 도프제이슨처럼 키작남도 수선을 안하고 입을 수 있는 브랜드들도 있지만 수선이 싫다고 해서 한정적인 브랜드로만 소비를 하게 되면 예쁜 옷을 입을 수 있는 기회도 그만큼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선까지 해야 비로소 내 옷이 맞춤 옷이 되니까 키가 작은데 다리가 짧은데 팔이 짧은데 옷을 잘 입고 싶다면 꼭 수선을 해주시기 바라면서 매월 수선비로만 30만원 이상씩 쓰는 저의 꿀팁을 공유해보겠습니다. 수선을 할 수 있는 장소는 크게 세탁소, 동네 수선실, 전문 수선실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패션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탁소에서 보통 수선을 많이 하세요. 가격도 저렴하고 접근성도 좋으니까요. 하지만 대부분 세탁소의 경우 비전문가가 그냥 수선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옷의 디테일이 죽는 경우가 많아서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저도 다 어릴 때 경험했던 일이에요. 동네 수선실과 전문 수선실은 크게 접근성과 가격, 속도가 차이가 나는데요. 동네 수선실은 의류 봉제하시는 분들이나 디자이너분들이 은퇴하고 차리는 경우가 많아 세탁소보다는 훨씬 전문적이죠.
다만 자켓, 코트를 어깨로 수선을 하시거나 청바지 밑단을 살리는 수선은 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네 수선실 같은 경우 혼자 자영업으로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죠. 다만 가격대가 비교적 저렴하기 때문에 슬랙스 수선이라든지 티셔츠나 셔츠 소매 수선 같은 건 비교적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주로 전문 수선실을 이용하는 편인데요. 주로 백화점 수선실이나 체인점이 여러 수선사분들이 함께 작업을 하기 때문에 실력이 좋습니다. 저는 실과 바늘이라는 체인점을 이용하고 있는데 서울 경기권 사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문 수선실의 장점은 속도와 실력이죠. 어깨로 하는 수선, 난이도 높은 수선도 대체로 잘해주시고 어려운 수선도 대체로 한 2, 3일 정도로 빠르게 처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옷을 빨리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대체로 가격대가 동네 수선실보다는 비싸기 때문에 목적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먼저 상의류부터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주로 수선을 하는 아이템들은 셔츠나 자켓, 코트류를 하고 있어요. 최대한 수선을 하지 않고 상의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요. 일단 총기장은 최대한 수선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수선 난이도가 쉬운 소매 기장 정도 수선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블루종 청자켓 같은 아이템들은 수선이 아예 불가능하기도 하지만 블레이저는 수선을 하게 되면 밑에 곡선 부분이 애매하게 잘려서 어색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다만 기장감이 긴 트렌치코트나 겨울 코트 같은 경우에는 기장이 길 경우 1, 2인치 정도 수선까지는 경험상 괜찮습니다. 제가 4년 전에도 수선 관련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와 비교하면 요즘에는 브랜드들이 추구하는 룩북에서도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보여주는 컬렉션에서도 전반적으로 소매 기장이 많이 길어졌죠. 세미 오버핏, 오버핏이 꾸준히 유행을 하면서 딱 주먹뼈까지 가리거나 주먹뼈를 보이는 소매 기장이 트렌드예요. 그래서 요즘엔 오히려 소매 기장이 너무 짧을 경우 어색하게 느껴질 수가 있죠. 소매 기장은 딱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트러커 자켓이나 블루종처럼 숏 자켓은 짧은 기장과 대비되는 소매 기장을 살려야 예쁘기 때문에 주먹뼈까지 내려오거나 주먹뼈를 덮는 정도가 베스트입니다. 그 이상 길게 되면 손목 부분이 꺾여 예쁜 핏이 나오지 않아요. 블레이저나 코트 같은 경우는 세미 정장으로 활용하는 레귤러, 세미 오버핏 정도에서는 최소 손등 3분의 1 정도를 덮거나 손등뼈를 노출해 주시는 게 깔끔하고 댄디한 느낌을 낼 수 있고요. 오버핏이나 daddy fit처럼 애초에 크게 입는 핏은 주먹뼈를 가리거나 주먹뼈가 바로 보이는 정도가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캐주얼한 무드가 믹스 매치 되면서 잘 살아나거든요. 나머지 셔츠나 티셔츠 같은 경우에도 손등 절반에서 주먹뼈를 가리는 정도까지는 크게 수선을 안 하셔도 괜찮지만 엄지손가락까지 다 덮는 정도의 길이감이라면 꼭 수선실에 방문해서 수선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수선 난이도, 아무래도 그냥 민자로 된 소매가 가장 수선 난이도는 쉬운데요. 제가 가는 고급 수선실 기준 약 2만원 정도 하는 편이에요. 사실 이 정도는 일반 동네 수선실에 가도 잘해줍니다. 다만 소매의 트임을 살린다거나 디테일이 있을수록 가격대가 조금씩 비싸지고요. 이때부터는 잘하는 수선실에 찾아가는 게 좋죠. 만약 리얼 버튼 단추라든지 그냥 수선을 하면 어색한 자켓류의 경우에는 꼭 어깨로 수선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럴 경우에는 4, 5만원 정도까지 수선비가 나올 수 있으니까 수선까지 꼭 고려해서 쇼핑을 하시는 게 보다 현명한 소비가 될 수가 있겠죠.
이번엔 요즘 유행하는 핏감으로 팬츠 수선 꿀팁 알려드릴게요. 바지 기장은 1, 2cm의 변화가 느낌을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바지 두세 개를 더 사는 것보다 하나의 바지를 내 몸에 맞추는 게 더욱 중요합니다. 요즘 바지 핏의 트렌드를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루즈해지고 밑단에 브레이크가 걸리게끔 기장감을 잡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몇 년 전 제가 말씀드렸던 기장과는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패션 트렌드라는 건 항상 변화하기 마련이니까요. 요즘 유행하는 바지 핏감으로는 9부 tapered fit, 10부 semi wide fit, 10부 wide fit 정도를 꼽을 수가 있겠는데, 9부 tapered fit의 기장감을 맞출 땐 복사뼈 위 1, 2cm 정도로 기장감을 맞춰주시면 시원하게 복사뼈를 노출해서 코디하실 수가 있죠. 워낙 클래식한 바지 핏이기 때문에 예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다만 10부 기장감에서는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요. 똑기장이라고 10부로 신발까지 딱 떨어지는 기장감으로 맞출 땐 맨발 기준 땅 위 1, 2cm 정도 오게끔 기장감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브레이크 없이 일자로 쭉 떨어지는 느낌을 낼 수 있어 다리가 가장 이상적으로 길어 보입니다. 다만 요즘 트렌드로는 semi wide fit도 조금 길게 입는 추세죠. 그래서 요즘 제가 선호하는 기장감은 땅 끝에 딱 걸리거나 1cm 정도 살짝 밟히게 기장감을 잡고 있어요. 그러면 밑단에 살짝 브레이크가 잡히면서 요즘 느낌으로 힙하게 코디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땐 발등 낮은 신발만 어울리죠. 요즘 유행하는 와이드 핏 같은 경우에는 똑기장으로 쭉 떨어지는 핏은 스트레이트 핏을 가로 부피만 늘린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리가 짧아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신발을 신었을 때 밑단에 살짝 브레이크가 걸리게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요. 맨발 기준으로는 땅에 닿거나 2, 3cm 정도 발에 밟히게끔 기장감을 맞춰주신다면 밑단에서 살짝 브레이크가 걸리는 이상적인 느낌을 낼 수 있죠. 와이드 팬츠를 수선까지 했는데 어색한 느낌이 있었다면 참고하시면 좋겠죠? 슬랙스 기장 정도는 사실 동네 수선실 가도 잘해주고요. 5, 6천원 정도 하니까 가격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죠. 다만 데님 같은 경우는 밑단 워싱을 꼭 살려서 수선해주세요. 밑단 부분을 절개해서 다시 붙이는 방식으로 수선을 하기 때문에 가격대는 좀 더 비싸지만 청바지의 디테일을 살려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가격대가 좀 더 비싸지죠. 이 경우 꼭 잘하는 수선실을 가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밑단이 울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많이들 질문을 주시는 게 조거 팬츠나 밑단 스트링 스토퍼가 있는 경우에도 수선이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물론 가능합니다. 청바지 밑단을 살렸던 것처럼 밑단을 절개해서 이어붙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절개 자국이 남아있죠. 그동안 수선을 하지 못해서 도전해보지 못하셨다면 도전해보셔도 좋겠어요. 이렇게 오늘은 수선실에 매달 30만원 이상을 쓰는 프로 수선러로서 옷을 잘 입기 위해 수선을 신경 써야 하는 이유를 다뤄봤는데요. 사소한 한 끗 차이로 핏이 굉장히 달라지는 만큼 오늘 꿀팁 잘 숙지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